자, 안녕하세요. SandBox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순위표를 보시면 세계 랭킹 일 등 무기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덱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 찍은 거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상점에 들어가셔서 현질하실 때 크리에이터 부스트란에 SandBox 입력해 주시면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니까 SandBox 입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써볼 덱은 이 덱입니다. 원래 진화 메나 자리에 진화 페카 또는 진화 마법사인데 무기 선수가 이 덱 사용하더라고요. 그러면 바로 경기 들어가실게요. Let's go. 자, 첫 번째 경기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 덱으로 본계정 세계 랭킹 십구 등까지 찍었습니다. 일단은 테스트는 완료했고, 그리고 제가 지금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라이브를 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감기에 시게 걸려서 몸 상태가 안 좋지만 영상은 만드는 SandBox. 그런 의미에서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진짜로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대 석궁인 것 같아요. 이러면 해골킹 내주고, 일단은 암흑마녀까지만 붙여주고 공어로 해주고 화살로. 나이스. 아, 저걸 살리네. 더 이상 내면 안 돼요. 엘릭서 차이가 비슷하기 때문에 더 이상 내지 말고. 음, 일단은 해골병사 뒤에서 내주고 엘릭서 골렘 뒤에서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내가 메가나이트인지 모를 것 같아. 뭐야, <laughs> 석궁을 수비로 까네요. 이건 시나리오에 없었는데. 이런. 바로 메가나이트 붙여서 들어갑니다. 그냥 이거는 그냥 날먹으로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이런 식으로 알아서 게임 이겨 있습니다. 화살까지 써주고 더 이상 내면 안 돼요. 엘릭서를 상대한테 대출을 주기 때문에 더 이상 내지 말고, 이런 거는 약간 생각하면서 들어가야 됩니다. 대출을 시계 주기 때문에 일단 엘고병사 뒤에서 갈라주고 다시 엘릭서 골렘 뒤에서 운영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골킹, 그리고 엄마 뒤에 붙이고 반대쪽 메가나이트로 먹을게요. 그리고 해골병사 진화 갈라주고 반대쪽 엘고 다시 붙이고 화살까지 아 저쪽에 써주고 분노 딸깍 해주고. 좋아요. 해골병사 진화 붙었어요. 뭐야, 저기 붙어? 에반데요. 공어 딸깍 해주고. 아, 킹타 열리겠다. 아, 킹타 열렸지만 데미지 많이 들어가요. 이러면 됐다. 아, 근데 킹타 열리긴 했는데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네. 에반데요.
뒷매나 받고, 아, 수비 속공 박네 이걸. 에바다. 공격 들어와 주세요. 화살 받고 분노 받고 스펠질 할게요. 뒤에 엘릭서 골렘 깔아주고 메가나이트, 해골병사, 악마녀, 분노, 화살, 엘릭서 골렘, 공어. 아저 아초. 아, 진내턴 에바다. 뒷매나. 아, 잠깐만, 타이밍 에반데? 타이밍이 에바다. 이거 이길 수 있나? 화살? 엘골? 분노. 뒷매나 받고 화살 쓰고. 아, 이걸 수비 박네. 해주고 에바다. 분노 딸깍. 상대가 수비만 해요. 에반데요. 분노 딸깍. 오, 나이스. 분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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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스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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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시간 시간 나이스. 시간이 없죠. 반대쪽 상대 엘릭서 골렘 못 막은 게 컸죠. 분노까지 딸깍 해주면서 데미지 많이 넣었던 게 많이 좋았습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경기 들어가실게요. Let's go. 자, 다음 경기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상대가 대포사수, 해골병사 일단 앞선 라인에서 뽑아주고요. 폭탄병 진화. 폭탄병 진화했다가 대포사수인 거 보니까 no skill deck이 확실하다. 너도 no skill deck이야, 나도 no skill deck이다 임마. 일단 감전에다 폭탄병 진화. 뭔 덱이지? 딱 봐도 자이언트 고블린인데 이거. 그냥 뒤에서 매나 그냥 과감하게 뽑아줄게요. 상대 해골킹, 폭탄병 감전, 해골킹. 뭔 덱이지? 자고가 확실한데 이거? 아, 그거다. 그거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찍었던 그 덱이랑 약간 비슷한 베이스인데, 근데 해골킹은 안 들어가 있는데. 음.
뭔 덱이죠? 골렘인가? 빙고. 이게 골렘이네. 메가나이트가 이거 골렘을 잘 막아. 던져버려 이씨. 던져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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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게 바로 메가나이트 형이야. 좋아요. 메가나이트가 빅 덱 상대할 때는 굉장히 좋습니다. 보셨죠? 이러면 다시 엘릭서 골렘. 메나 한 개로 엘릭서를 굉장히 싸먹었기 때문에 엘릭서 골렘 뒤에서 운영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암흑마녀 뒤에서 내주고. 예, 해골킹 같은 방향에다 낼게요. 상대 해골킹 있어서 같은 라인으로 가는 게 낫겠다. 아, 카트는 왜 있는데? 에반데요. 스킬 안 쓸게요. 화살까지 쳐주고 메나 뒤에서 박아주고 반대쪽으로 들어갈게요. 어차피 진에 있어서 저 메나는 그냥 엘릭서 골렘이랑 들어갈게요. 진 한 개로 골렘 막는다는 마인드 해주고 악마녀까지 들어가지고 분노 딸까? 화살? 좋아요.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반대쪽 또 어떻게 막냐? 어? 응? 이거 안 돼. 에반데요. 오, 에바요. 아, 거의 끝났다. 잠깐만. 말이 돼? 바꿀래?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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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분 딸까? 아, 토네이도 에반데. 아, 에반데. 골렘 들어오면 안 되는데. 골렘 안 되는데. 어, 안 되는데. 어야, 내가 잘못했어요. 상대 골렘 못 들어요. 어차피 저 진메나 타이밍이라 골렘 바보 돼요. 들어와봐. 어? 나 끝까지 안 들어갈 거야. 골렘 들어와. 나 진메나다. 들어와. 들어왔어 진짜. 진짜 들어오네. 있는 거야.
이게 바로 메나형이야. 상대 진폭병. 나이스. 진폭병 할 줄 알았어 새끼야. 이게 바로 메나형이야. 상대 골렘 뽑을 때까지 메나 절대 안 뽑았던 게 굉장히 좋았죠. 상대 토네이도까지 박았기 때문에 이거 못 막아요. 그리고 분노 딸깍 해주면서 마무리 짓습니다. 상대가 앞골렘 할 거 알고 제가 진메나 꼭 아껴뒀던 게 진짜 좋았죠. 이런 게 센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 바로 다음 경기 들어가실게요. Let's go. 자, 다음 경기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선패가 굉장히 안 좋네요. 해골병사 있으면 좋은데 뽑을 게 없다. 상대 맞춰서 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나? 통나무 이러면 저도 화살 뺄게요. 화살 빼주고 메가나이트로 날먹. 킹타 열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바로 악몽화력까지 들어가야 돼요. 킹타 열리게 되면 제 입장에서 굉장히 곤란해지기 때문에 안마 들어가지고 이러면 킹타 못 열겠죠? 여나? 설마? 열기 좀 버거우실 텐데. 오케이, 못 열죠? 나이스. 이러면 게이득. 데미지도 나쁘지 않게 들어갔고 어차피 들어온다고 한들 해골병사랑 그리고 해골킹 있어서 수비 된다는 마인드. 해골병사를 막아주고 좋아요. 스킬 못 쓰겠죠? 이걸 쓰네. 잠깐만 이거 버릴게요. 버리고 한 대? 한 대만 허용해주고 다시 엘릭서 골렘 운영해주고 반대쪽 들어오면 해골킹 한 개로 막을게요. 들어오진 않을 것 같은데 못 들어와요. 들어오면 게임 터지는 걸 알고 있을 것 같은데 해골킹 반대쪽 해주고 이거는 기존에 있던 마법사 버전이랑은 약간 운영이 다른 것 같아요. 원래 엘릭서 골렘 같은 경우 해골킹이 반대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는 약간 다른 것 같아요. 메나랑 공허화살 나이스. 먹혀버렸죠? 이게 바로 스펠 아다리. 엘릭서 골렘의 약간 꿀팁. 스펠 아다리가 좋아야 된다. 그래야 잘 뚫려요. 방금도 아다리 좋아서 잘 뚫렸죠? 악마 해주고 반대쪽 해골병사로 어그로 묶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턴은 들어가면 안 돼요. 상대 그거 있어서 진화 타이밍이라 이번 턴은 참아주고. 그렇죠. 진월정 뺐으니까 이제 들어가도 됩니다. 진월정 타이밍 때 굉장히 수비가 잘 되기 때문에 반대쪽 해골킹 해주면서 쓰리 사이클 돌려주고 상대 아처킹 쪽에 진화 메가나이트 떨어뜨려주고 엘릭서 골렘 쪽에는 아무 말 안 할게요. 해골킹 반대 방향에다 아무 말 하는 게 더 이득입니다. 해주고 지진 박았기 때문에 해골병사 해주고 바로 아벨골 들어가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좋아요. 사이클 돌려주면서 분노 딸깍 해주고 스킬 써주고 화살까지 박아줄게요. 상대 아무것도 못하죠. 이게 바로 메가나이트 덱이요. 메가나이트 덱은 아닌데 엘릭서 골렘 덱입니다. 바로 게임 터졌죠. 양쪽 날라갔습니다. 바로 아벨골 박아주고. 와, 덱이 에바예요 진짜. 상대가 알고도, 알고도 못 막는 덱입니다 이게 진짜. 여러분들도 이 덱으로 진짜 꿀 빠시는 거 추천드려요. 엘릭서 골렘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습니다. 이거는 시간 뻥 뛰면 이기죠. 해골병사 해주고 해골킹으로 수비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경기 들어가실게요. Let's go. 자, 다음 경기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상대 닉네임 어디서 많이 본 닉네임인데, 어허, 일단은 선패가 굉장히 안 좋아요. 굉장히 안 좋아서 분노를 뽑으려고 했는데 상대가 퍼스트 뒷페카. 이러면 페카 반대 방향에다가 엘릭서 골렘 해주고 해골병사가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해골병사가 없네요. 악마까지 붙여주고. 와, 해골병사가 없어. 이러면 엘릭서적으로 손해볼 것 같은데. 대포카트까지 있네요. 이러면 매나 해주고 분노 떨어뜨리고 반대쪽 해골병사로 페카 막아주고. 좋아요. 와, 뭐야! 되게 에반데요? 게임 터져있어요. 반대쪽 막았죠? 뭐야 이거. 다시 엘릭서 골렘 가운데? 이게 뭐야 게임이. 이게 게임입니까? <laughs> 아니 이게 게임이야? 어, 엘릭서 골렘까지 무리였던 것 같은데 그래도 데미지 많이 들어갔어요. 이게 게임이야? 킹타 날라가요? 킹타 날라가요? 킹타 날라가요? 뭐야 이거. 킹타 날라가요? 오야, 나 한 개 없는데 킹타 날라가 있냐? 실화인가? 이게 바로 엘릭서 골렘 메가나이트 덱입니다 여러분들. 이천사백 구간에서도 쉽게 게임이 이겨 있어요. <laughs> 너무 웃긴데 이거? 상대 아페카 들어온다고 한들 진화 메나턴이라 페카 녹아요. 이거 암흑마녀까지만 붙여주고 아페카 들어오겠죠? 그래서 들어오면 뭐해. 이거 뒷면화 박을게요. 뒷면화 박고, 그리고 해골병사로 빠르게 녹여주고. 좋아요. 뒤로 가버려. 좋아요. 페카가 아무것도 못하죠. 이게 바로 페카. 잠깐만, 페카야. 이거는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버리고 이거는 킹타워 쪽에 엘릭서 골렘 해주고 상대가 낚시꾼 할 거예요. 이러면 해골킹을 예측하면 됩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면 게임 이겨 있어요. 분노로 죽여주고, 아 까비. 분노 안 써서도 죽었는데 그래도 엘릭서 골렘이 타워 부셔주면서 마무리 짓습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경기 들어가실게요. Let's go.
자, 다음 경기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이천삼백에서 벌써 이천오백까지 순식간에 왔습니다. 이 덱이 좋은 건지 제 손이 좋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덱이 좋아서 금방 찍는 것 같아요. 일단은 뭐야, 화살이 없어요. 좀 아프겠는데. 두 대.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바로 아벨고 붙여버릴까? 아니다. 나는 그렇게 no skill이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까까지 no skill한 샌드박스가 이런 말을 하니까 약간 웃기긴 한데 뭐 그럴 수 있죠. 일단 뒤에서 해골킹 내주면서 운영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이거 메나로 그냥 막을게요. 메나로 그냥 막고 어차피 킹타 못 열어요. 인타로 막겠죠? 이러면 이 코 손해긴 한데, 아니다, 일 코 손해죠. 일 코 손해긴 한데 진화 메나 돌렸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이거 화살로 막고 뭐 진화 사이클 돌렸으면 그만. 다음 턴에 터트릴게요. 이거 암흑마이어로 막고 어쩔 수 없다. 지금 코스트 차이 삼 코스트 나요. 공격 들어가면 안 돼요. 공격 들어가면 게임 집니다. 아시겠죠? 분노해주고 해골병사까지 써줘야 돼요. 수비만 봅니다. 초반에는. 초반에 안 터지기만 하면 제가 유리해지기 때문에 수비만 봐주고, 이제 상대가 공격을 들어오면 이제 엘릭서적으로 이제 제가 앞선, 앞설 거예요. 어차피 이제 남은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일 분 타이밍이 오기 때문에 일단 상대가 뒤에서 기사, 이러면 기사 반향했다 해골킹 해주고, 어차피 고블린통 들어온다고 한들 화살이 있어서 수비 되죠. 상대 해골병사 진화 가르네요. 음흠. 메가나이트? 메가나이트 막아주고 이제 들어갈게요. 일 분 타이밍이죠. 엘릭서 골. 아! 아, 이걸 인타로 바로 잘라버리네. 좀만 빨랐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까비. 화살해주고 공원. 와, 에바다. 분노 딸까? 이번 턴 무섭겠다. 굉장히 무서울 것 같은데. 해골병사 진화? 아, 너무 무서운데? 제발 조금만 잘라줘. 아, 못 잘랐어. 화살 썰게요. 해골킹. 어, 어, 맞긴 막았다. 다시 뒤에서 엘릭서 골렘 해주면서 운영할게요. 상대 좀 치는데? 왜 이리 잘하냐 요즘 애들. 뒤에서 아무 아니?
해골병사 내주고 진화메나 뒤에서 갈라주고 분노 딸깍 해주고 악마요 이거 뒤에서 해골병사 막을게요. 그리고 화살로 상대 진해랑 후세 잘라주고. 좋아요. 이러면 바로 앞에골 분노 안 터지면 하면 돼요. 상대 엘릭서 없어요. 안 터진다 이거. 안 터지죠 이거? 안 터진다. 어? 반대쪽이 터져버렸네. 뭐냐? <laughs> 어이가 없네. 저 그냥 무시한 다음에 그냥 엘릭서 골렘에다가 분노 딸깍 박았는데 이겨 있어요. 이게 바로 엘릭서 골렘. 그러면 바로 다음 경기에 들어가실게요. Let's go. 자, 다음 경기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해골병사 갈라주고 화살로 고블린킹 해주고 고블린통 덱인가? 고블린통 덱이 아니네. 그럼 악마냥 뒤에서 해주고 매골통인가? 음, 매골통이면 굉장히 좋은데? 매골통이네요. 그럼 공으로 상대 인드 잘라주고 이걸 살리네. 분노 쓰면 안 돼요. 상대 날파리들이 너무 많아서 분노는 아껴주는 게 좋습니다. 분노 썼으면 큰일 날 뻔했죠. 분노 써주고 해골병사 뒤에서 갈라주고 뒤에서 엘릭서 골렘 해주면서 운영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감전 빼서 천천히 상대 메나예요. 메나 뒤. 이러면 엘골 쪽에 악마 해주고 해골킹까지 써주면서 메나 막아줄게요. 해골킹 해주고 분노 딸깍 해주고 화살 딸깍 해주고 공어 딸깍 해주고. 허, 게임이 왜 이겨있지? 그냥 이런 식으로 들어갔는데 게임이 이겨있어요. 말이 안 돼요. 실화야? 상대 메가나이트 엘릭스 차이가 좀 많이 난다. 이걸 어떻게 막아야 되지? 상대 인드까지 붙여서 들어올 거예요. 뭐야, 인드 안 붙이네. 해골 되나? 뭐야, 인드 붙였으면 제가 굉장히 까다로웠을 것 같은데 인드 안 붙여서 수비 굉장히 잘했죠? 이건 창고블렘 좀 맞아주고 화살로 해골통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한 박자 늦게 박주 내지만 알고 위에다가 좀 맞아주면서 바로 해주고 일단은 해골킹 해주고 악마 해주고 분노 딸깍 그리고 해골병사까지 써주면 앞에 엘릭서 골렘 붙이면 끝나겠죠?
포기 안 하냐? 왜 포기 안 해? 좀 딸까? 포기 좀 해줘라 선생님. 이걸 포기 안 하네. 어차피 이십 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거 지키면 이기죠? 설마 이십 초 동안 내 타워가 부셔지겠어? 절대 안 되겠지. 폰 해주고 반대쪽 화살 써주고 엘릭서 골렘 해주고 반대쪽 분노 써주면서 마무리 짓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했고, 댓글로 보고 싶으신 덱이나 보고 싶으신 컨텐츠 있으시면 댓글로 한 번씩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러면 바이.